안녕하세요. 오늘 하루 지치고 무거운 마음으로 이 영상을 클릭하셨다면 지금 이 순간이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위로하시기 위해 준비하신 시간입니다. 우리의 아픔을 아시고 조용히 어루만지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잠언의 말씀을 통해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말씀 1 잠언 3장 5절 6절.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이 말씀은 우리가 삶에서 흔들릴 때마다 붙잡아야 할 가장 든든한 기준입니다. 내가 다 안다고 생각했던 지혜를 내려놓고 온전히 하나님을 신뢰할 때 그분께서 직접 우리 삶의 길을 열어주십니다. 말씀 2 잠언 4장 20절 22절. 내 아들아, 내 말에 주의하며 내가 말하는 것에 네 귀를 기울이라. 그것을 네 눈에서 떠나게 하지 말며 네 마음속에 지키라. 그것은 얻는 자에게 생명이 되며 그의 온 육체에 건강이 됨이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단순한 글이 아닙니다. 그분의 음성은 생명을 주는 힘이 있고 몸과 마음을 모두 회복시키는 치유의 능력이 있습니다. 우울과 불안으로 지친 심령도 말씀을 가까이 하면 점차 회복됩니다. 말씀 3 잠언 16장 24절. 즐거운 말은 꿀송이 같아서 마음에 달고 뼈에 양약이 되느니라. 우리 입술에서 나오는 말은 생각보다 강한 힘을 가집니다. 따뜻한 말 한마디, 부드러운 격려, 하나님의 말씀이 담긴 진심 어린 표현은 아픈 사람을 살리고 무너진 마음을 다시 일으키는 힘이 됩니다. 말씀 4 잠언 17장 22절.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라도 심령의 근심은 뼈를 마르게 하느니라. 때때로 우리는 상황이 바뀌어야 행복할 수 있다고 믿지만 성경은 마음에서 시작되는 기쁨이 진짜 치유의 시작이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은 환경과 상관없이 우리 내면을 밝히는 빛입니다. 말씀 5 잠언 18장 10절. 여호와의 이름은 견고한 망대라. 의인은 그리로 달려가 안전함을 얻느니라. 세상이 무너질 것 같고 내 마음이 한없이 작아질 때 우리는 하나님이라는 견고한 망대 안에 피할 수 있습니다. 그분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결코 버려지지 않습니다. 이제 눈을 감고 조용히 묵상해 보세요. 하나님께서 지금도 여러분 곁에 계십니다. 당신의 모든 눈물, 고통, 걱정까지 다 아시는 그분께 마음을 열어보세요.